고마워. 그래, 히잘. 응, 독일 <clears throat> 엔지니어. 오케이, 라이센스를 발행해줄게. 오케이. 야, 드디어 A는 뭐 나올까? <gasps> 야, 차들 미쳤다. 이제 이런 것들 나와? 스쿠바. 와, 북쪽 코스 이쪽. 와, 다 레벨들이 좀 높다? 이번부터는 좀 많이 어렵겠는데요? <clears throat> 아주 아주 재밌어요. 솔직히 아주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. 아, 씨, 빡세겠는데? <clears throat> 차가 많이 무겁네요 생각보다도. 뭐든지 지금 다 understeer가 좀 많이 심해진 느낌? 그러게요. 이러면 기록이 안 나와요. <clears throat> 아, 뭐야, 기록 나왔네? <laughs> 미끄러지는 거는 원래 기록에 도움이 안 되는 건데. <laughs> 아, 뭐야, 또 터졌어? 오케이 오케이. 아니, 왜 계속 끊기는 거지? 끊기기 전에 뭐 카메라 조금 이상하거나 그랬었어요? <laughs> 그래픽 봐. 원래 저렇게 미끄러지는 게 좋은 게 아닌 건데. 그러니까 드리프트가 기록에 도움이 되는 게 아니에요. 이거 지금 대충 타도 방금 전에 탄 거보다는 기록 잘 나올걸요? 얘가 많이 밀리는구나. 브레이크를 나눠 밟으면은 얘가 꿀렁꿀렁 해가지고 바깥쪽으로 많이 밀리네요. 한 번에 쭉 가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뭐 실수만 안 하면 아까보다 탄 거보다 빠르겠는데 계속 욕심부리게 되네 지금 기록에. 아까보다 훨씬 빠르죠? <laughs> 네, 이런 식으로 갑니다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무조건 무조건 뒤가 미끄러졌다, 뭐 언더가 났다, 오버가 났다 이러면은 기록이랑 무조건 관계가 있다 보시면 돼요. 자, 이거 한 판만 더 하고 잠깐 전화 한 통 하면 좀 하고 오겠습니다. 돈 벌려면 개같이 일해야지. <laughs> 근데 이제 한 뭐 6시 반쯤 되면은 뭐 다 일 끝나니까요. 다들 퇴근하니까는 속도가 왜 이렇게 빨라 얘. 아유, 저 오늘 쉬는 날이거든요. 저 연차 썼습니다, 여러분. 일 안 하는 날이에요. 근데 일해야 돼가지고.
좋댔죠? 200을 넘어가면 안 되네. <clears throat> 어쩔 수 없어. 됐죠? 아, 전화하고 오겠습니다. 이번엔 태국에 전화하고 와야 돼서. <laughs> 아. 괜찮고요. 아, 랠리 못 참지. 랠리 너무 좋아. 이제 길을 아는 경우에는 차를 많이 안 미끄러뜨리는 게 좋기는 해요. 근데 길을 모르는데? 기억이 안 나는데? 너무 느렸다. 아, 여기 길이 엄청나구만. 아하, 길 이렇구만. 오케이. 예, 근데 기억이 잘 안 나. 다 기억이 납니까? 이게 어떻게 생겼는지? <laughs> 이래서 이렇게 언더가 나면은 답이 없어서 차를 항상 날리는 거거든요. 사이드 좀 써야겠는데?
어때요? 참 쉽죠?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랠리는 슬라이드를 자제시키는 게 좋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언더가 나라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차라리 이렇게 언더가 나느니 사이드를 좀 써가지고 날리는 게 훨씬 더 빠르게 가게 되더라고요. 그것도 물리 느낌 괜찮은 것 같아요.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. 근데 표현 이런 게 잘 됐다. 참. 그래픽이 밋밋한 그래픽 같은 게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. 지렸다. 아주 좋아요. 자, 바로 다음 가도록 합시다. <clears throat> 랠리 할 때 참 재밌기는 해요. 차를 좀 날려 타게 되다 보니까. <clears throat> 답변 왔나 좀 볼까? 오케이. 표현은 조금 안 좋아진 것 같기는 해요. 앞에 브레이크가 막 조금씩 조금씩 이게 잠기는 느낌 나면서 차가 안 꺾여. 미리 밟게 되는 것 같아요. 계속 브레이크를. 무게감이 엄청납니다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아쉽군요. <clears throat> 이번에 깰 것 같았어. 요렇게로 하면 됩니다. 어때요? 참 쉽죠? <laughs> 차를 이렇게 돌리기만 하면 된다. 차는 이쁘다. 야, 움직임 봐라. <clears throat> 엄청 좋아졌습니다. 볼트킴이.
핑아. 바로 다음. 생각보다 이제 그 하중이동 이런 게 엄청 예민해졌고요. 대충 막 브레이크 밟았다 바로 악셀 밟으면은 거의 날라가더라고요. 와, 드디어 이제 그룹 C race car다운 race car를 타보네. 처음 타보는데 이런 거는 이제. 오케이, 가보자. 와, 드디어 race car다운 race car를 타보네. 첫 트를 못하면 계속 욕심부리게 된다니까요, 이렇게 지금. 아, 욕심부리지 마. 아까처럼만 하란 말이야. 어휴, 빡세네. <laughs> 와, 차는 근데 진짜 빠르다, 얘. <laughs> 진짜 빠르네. 죽이네. 차가 아주 좋다.